귀여워.
아니 그냥 짜투 시간에 하지.
야, 그런 건 미리미리 했어야지.
잠을 자야 하는데 잠이 안 와요. 3시간을 가야 되는데 잠이 안 와서 걱정이에요. 여기 도착했어요.
그래서 기억이 안 나가지고 그
저희는 G로 가야 되는데 생각보다 좀 머네요. 그래도 걷다 보니까 거의 다 왔어요. 지금 사람이 줄을 많이 서 있습니다. 그다음에 내도 확인, 확인. 어떡해. 또 필요해. 어? 3층으로 가야 돼.
H 있는 쪽을 찾아야 돼. 어, 여긴데? 야, 바로 여기야.
눈 돌아가. 아, 눈 돌아가.
진짜 눈 돌아간다.
눈 돌아가지.
지하철 타고 나왔는데 그냥 서울 같아요. 제가 서울 사람은 아니지만 이 흡사 서울에 올라왔을 때의 기분이 든다. 네, 조금 그 일본 감성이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저희는 된장 돈가스 미소카츠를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라무치 갈 거예요. 여기 같은데 줄이 엄청 길어요. 미쳤다. 1시간 반 만에 식당이 보이기 시작했다.
파 올라온 게 미소카츠고요. 옆에 있는 게 무강돈까스입니다. 갈려져 있는 무를 소스에 넣어서 찍어 먹는 거라고 합니다. 이렇게용.
와, 미쳤다.
와,
양배추 그거 양배추 소스. 응.
와, 와, 미쳤어. 와, 다르다.
알아서 이거.
아, 너무 맛있어. 소스가 진짜.
진짜? 이거는 이제
와,
진짜 맛있어. 응.
진짜 먹어도 돼?
안 되지.
아니.
그건 아니야?
미쳤냐? 야, 그러면은 맛이 달라지잖아.
와,
아, 파 진짜 맛있다.
와, 진짜 맛있어.
음.
나 양배추 소스 너무 맛있다.
음.
아, 양배추 나 안 먹는데.
맛있는데?
라무치 먹고 2차로 라멘 먹으러 갑니다.
낫또김밥 어딨냐? 이게 이거를 내가 꼭 먹어보겠어. 이게 생각보다 맛있대. 낫또김밥. 근데 나 여기서 꼭 뭘 먹어야 될까?
이런 거?
녹차? 킹받.
거기 왜 잡냐? 어, 안 된다.
안 돼.
누가 두 손으로 하고 나 한 손으로 내가 더 많이 되겠다.
안 해, 힘들어.
뜨문뜨문 나오미쇼. 진짜.
죽순인가?
와, 이거 진짜 미쳤다. 와, 대박.
나도 맛있어.
아, 진짜 맛있어. 아, 진짜 맛있다. 와, 미쳤어.
이게 향이
이거 맛있어.
아, 겁나 맛있거든.
아, 얘 진짜 맛있다.
음, 맛있다.
아, 너무 맛있는데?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원래 말하는 사람이 원래 이렇게 이거를 뿌리는 거야. 아, 엄청 맛있다. 아, 이건 진짜 인정. 아, 마제소바 너무 맛있는데?
몇 번을 말하는 거야?
어?
몇 번을 말하는 거야? 둘 다 뭐라 할까 봐 그랬지.
어,
거짓말.
진짜야. 근데 그럼 내가 이렇게 그냥 먹지.
아니.
숙소를 갑니다. 지금 완전 배가 잔뜩 불러요. 그래도 웨이팅 덕분에 좀 더 배부르게 맛있게 먹은 것 같기도 하고 숙소는 걸어서 15분 정도 걸리더라고요. 날씨가 많이 더워졌어요. 유흥가 쪽인 것 같습니다. 저희의 숙소는 밤에는 좀 조심해야 될 것 같고 셋이 같이 붙어 다녀야 될 것 같아요. 완전 끝방이네. 3명이어서 그런가 봐.
응. 응. 괜찮은데. 괜찮다. 오.
오, 괜찮은데.
욕실도 있고.
여기 화장실. 빛이 이렇게 아.
아, 귀여워. 오리 뽑을 거지?
우리 아니야, 얘.
어? 오리가 귀엽지. 걔 오리 아니야?
어.
귀여워.
안 될 것 같아.
아, 해봐. 아, 한국 거랑 다를지도 몰라. 아, 어, 어, 어.
문다.
아, 문다.
아. 기회 한 번이야?
머리 있는지 뽑아야 돼, 머리 있는.
아, 한 번이다. 아, 머리를 이렇게 문다.
아, 뭐야.
아, 얘 해볼까? 얘는 지금 각이 안 나와. 아, 여기 걸쳐야 되는데.
어. 어, 어,
야, 이걸 뽑네?
어, 어. 띠용.
대박. 소리 안 나.
아니, 기다려봐.
대박이네. 이걸 뽑네.
<laughs>
어떻게 뽑았노?
뽑았어요.
근데?
어.
And blue. English or Chinese menu? 이거 한글 아닌데?
English.
English? And touch order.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그럼 올릴게.
와. 어?
세 개 아니었어? 집게?
어허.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すみません。ビールと、サワーと、
ビールが来てんですか？ああ、ドリンク。
あ、
あ
이거 겁나 부드러워.
あ、タッチオーダードリンク。
어. 아, 아, 투, 리,
ああ、ああ、タッチオッケー。オッケー。タッチオーダー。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네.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あ。
엄청나게 맛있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먹을만하네.
하나도 안 나오는 줄 알았는데.
신라면인가 봐. 라멘 아니고 지금 이거 라면이잖아.
느끼한 거 싹 가라앉네.
그래서 나가자는 거야.
진짜 겁나 짜.
홍당 그냥 짜증나.
와, 아, 진짜. 미쳤다.
토일레 뭐라고?
トイレはどこですか?
그래.
미라이타워에서 사진 찍고 가까이 왔는데 가까이 오니까 더 예쁜 것 같아요. <gasps> 대박, 너무 예쁘지 않아요? <gasps> 미라이타워에서 사진 찍고 숙소에 가고 있습니다. 중간에 편의점을 저는 들리고 싶은데 들릴 수 있을지 잘. 낮에는 몰랐는데 확실히 이제 저녁이 되니까 또 근처도 완전 유흥가더라고요. 네, 그래서 제가 빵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거는 좀 부드럽고 맛있어 보이지 않나요? 모찌리 팬케이크, 판케이크, 메이플 마가린, 메이플이랑 마가린, 겟.